이번에는 저희가 꼼꼼하게 따져보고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이슈템들 소개해 드릴 겁니다.
네, 이슈템들은 또 저희가 놓칠 수 없잖아요. 어떤 아이템들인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. 벌써 스튜디오에 향기로운 향이 막 퍼지고 있어요.
맞아요.
<laughs> 무슨 향?
제가 맡는 향이 맞죠, 지금?
맞죠.
아름다운 꽃향기.
네.
네, <laughs> 꽃향기.
<laughs> 꽃향기.
저는 이 아이템부터 좀 보고 싶습니다.
네, 역시 좋은 제품은 향기부터가 달라요.
맞습니다.
<laughs> 여러분들이 픽한 이 제품은요, 꽃향기가 가득한 헤어 에센스예요.
네네. 이거 헤어 관리에 관심 많은 시청자분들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제품 케이스부터 굉장히 러블리한데요. 사용하면 또 어떤 효과가 있을지 궁금합니다.
네네.
네, 그쵸.
네.
이 제품은요, 아르간 커널 오일, 그리고 동백나무 씨 오일, 시어버터 등 식물성 오일을 함유하고 있어서요, 지친 모발과 두피를 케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
네.
그리고 보통 우리가 헤어 에센스 쓸 때 어떤 제형이었는지 다 기억나시죠?
그러니까 헤어 에센스는 거의 뭐 대부분 뿌려서 사용하는 액체 타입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.
액체지.
맞아요. 액체 타입이나 뭐 오일 타입,
맞아요.
네네.
요런 거였는데 지금부터 잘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
네. 보여주세요.
요 헤어 에센스를요, 한 20번 정도 이렇게 <laughs>
20번 정도.
네.
흔들어줘요.
이렇게 흔들어서.
이렇게 열심히 흔들어준 다음에
이거는 스프레이 하는 방법인데?
맞아요. 이렇게 잘 흔들었다 싶으면 손바닥 위에 사용하고 싶은 만큼 쭉 짜주면 돼요. <clears throat> 생크림 같죠?
어우, 생크림 같아.
생크림 빼고 주세요.
<laughs> 네, 이 제품은 쫀쫀한 폼 제형 에센스예요. 가을, 겨울철 날씨가 건조해서 푸석해진 모발이나 헤어 볼륨이 자꾸 가라앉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탄력과 손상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
아까 제가 맡았던 향기가 맞네요. 그 꽃향기입니다.
맞아, 맞아.
아, 그래요?
꽃향기.
장미향이 정말 세게 나고 이게 진짜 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날 만큼 이제 향의 강도가 강하거든요.
네. 이렇게, 이렇게 비벼서 머리에 모발에 발라주면 돼요.
이거 약간 그 왜 D사 유명한 향수 있잖아요. 그거랑 약간 비슷한 향 아니에요?
진짜.
그렇죠. 느낌 있죠?
장미향이 세고.
이 헤어 에센스 사용하면은 향수 따로 안 써도 될 것
맞아, 맞아.
맞아요.
같아요.
향의 강도가 엄청 강렬해서.
마치 그 싱그러운 장미를 한아름 안고 있는 그런 향이 좀 드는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이런 폼 타입을 헤어에 또 사용하게 되면 좀 끈적이거나 기름기 좀 유분감이 생기지 않나요?
근데 제가 한번 발라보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요?
아, 그래요?
이 제품은요, 헹구지 않아도 되는 리브인 트리트먼트라고 들어보셨나요? 네.
리브인 트리트먼트.
바르는 트리트먼트 뭐 이런 건가?
네, 그쵸. 그래서 물에 헹구는 게 아니라 손으로 가볍게 이렇게 눌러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또 이게 좋은 게 잔여물이 남지 않아요, 손에. 다 하고 나면은 이렇게
맞아.
끈적임이 없어.
끈적임이 없어서 오히려 향기가 진한 핸드크림을 바른 효과?
진짜 없네.
그것도 누릴 수 있어요. 네.
그러겠다.
맞아요. 제가 아까 손에 짰는데도 특별히 엄청 끈적인다거나 그런
오.
전혀.
끈적임이 없거든요. 이게 진짜 머리에 바르면 진짜 솜사탕처럼 사르르 이렇게 녹는 되게 산뜻하게 사용 가능한 것 같고 이건 진짜 매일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을 것 같은 느낌?
맞아요. 이게 건조한 모발을 관리하고 싶을 때 사용해도 괜찮고 또 샤워 후에 젖은 머리에다가 바로 에센스를 이렇게 바르고 드라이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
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 느낌 그대로 오일 에센스 그리고 클리닉 샴푸까지 이 3종으로 함께 사용을 하시면은 건강한 두피와 모발 관리는 물론이고요. 향까지 온종일 하루 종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샴푸는 두피 건강 성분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상쾌한 두피 관리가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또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